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어, 차량 뒤편에 왕초보 운전 이렇게 써붙이고 다니시는 분 길에서 도로에서 만나면 어떻게 하라겠습니까? 이야, 기억 잘하시네요. 네, 피해야 됩니다. 예, 적극적으로 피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왕초보 운전자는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미숙하게 운전하기 때문에 자기뿐만 아니라 남도 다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전자 만나면 아멘하고 무조건 길을 열어주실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왕초보 운전자라 하더라도 이제 실력을 갖춘 능숙한 운전자가 됩니다. 그래서 초보 운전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떼지는 날이 오겠죠? 예, 그때 아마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국가가 그걸 인정해서 그동안 너무 무사고 무벌점 운전했다라고 하는 그 격려로 이 녹색 면허증을 발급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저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데에 많은 사람들이 이종 보통 면허를 갖고 있다가 예, 칠 년간 무사고 무벌점 운전을 하면은 저렇게 예, 일종 보통 면허로 녹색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게 돼요. 자, 근데 이런 녹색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은 운전자라 하더라도 이 사람이 순간 방심하고 자기 실력만 믿고 운전하다가는 금방 사고 나기 쉽죠? 예, 막 한 손을 갖고 막 운전한다든지, 어떤 분들은 막 발을, 왼발을 이 운전대 옆에 올려놓고 운전하는 그런 분들도 제가 봤어요. 예, 그러지 맙시다. <laughs> 아, 우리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우리에게는 영적인 유아기가 있어요. 자라야 된다는 거죠. 어릴 때부터 엄마의 젖을 열심히 먹으면서 영양분을 보충하고 잘 자랄 때에 아버지의 근심이 되지 않고 아버지의 기쁨과 자랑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소화력이 없는 자에게, 어린아이에게 어렸을 때부터 밥을 먼저 먹인다, 뭐 삼겹살을 뭐 구워 먹인다, 먹을 수도 없겠지만 그 아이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영적인 유아 단계에는 젖이 맞고, 조금 더 장성하면 밥이 맞고, 조금 더 장성하고 믿음의 분량이 커지면 단단한 음식을 먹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자, 근데 어떤 어려운 환난이나 고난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려면은 날마다 날마다 단단한 음식, 즉 하나님의 말씀을 구별하지 않고 편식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말씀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믿고 그 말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젖먹이 신앙으로 이길 수 없는 이 환난과 고난의 이 세찬 비바람 가운데서도 날마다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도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들이 예수님을 오래전부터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때가 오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멜기세덱 대제사장에 관해서 이야기했을 때는 그들이 잘 알아들어야 되는 영적인 수준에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듣는 것이 둔하여서, 즉 영적으로 게으르고 또 악하고 영적으로 무뎌지고 기민하고 영민하게 반응하지 못하여서, 민감하게 죄와 싸워 승리하지 못하여서 그들에게 할 말이 많으나 설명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도전하느냐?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도에 관한 초보를 넘어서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도에 관해서 그것을 버리라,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 이렇게 나와 있지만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넘어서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그리스도의 도에 관한 초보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과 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며 또 이 세례들이라고 복수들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엄밀히 말하면 구약 시대에 있었던 정결의식 아시죠? 예, 물로 씻는 그 씻는 의식들에 관한 구약의 교훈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직분을 임명하고 또 파송할 때 했던 안수, 또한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그 교훈의 터를 다시는 닦지 말고 버리라, 넘어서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 열거된 이런 것들이야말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여기서 일 절에서 버리라 라고 해석되어진 이 단어 아펜테스라고 하는 것은 넘어서다라는 의미가 더 가깝습니다. 다시 말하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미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리스도 교회의 가르침의 일부를 버릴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토대 위에, 그 바탕 위에 더 깊고 더 심오한 가르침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완전한 대로 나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젖먹이 신앙에 머물고 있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떠나서, 즉 왕초보 신앙을 넘어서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자, 보세요. 히브리서의 기자가 갑작스럽게 구원을 맛본 자들이 타락하면, 구원을 맛본 자들이 타락하면 그들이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라고 하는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를 바로 날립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 그리스도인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구원받는 자가 어떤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한번 빛을 받고 또 하늘의 은사도 맛보았고 성령에도 참여하였고요. 하늘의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또한 내세의 능력의 그 말씀 또한 맛보았다. 그 양식을 먹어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 구원받는 자 맞습니까? 아닙니까? 당연히 구원받는 자예요. 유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아는 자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런 사람들이 타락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예수 믿고 나서도 죄 짓고 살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에도 타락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도요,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배신하였어요. 출애굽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그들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당사자로서의 거룩한 역사 그 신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배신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뒤에 가서 살펴보겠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구원받은 자들도 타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저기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여기 줄을 그으셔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예수를 짓밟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무시하고 인정하지 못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고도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는 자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구원받은 자들이 타락하면 다시 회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성경의 가르침과 일치하느냐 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타락한 사람들이 다시 새롭게 하여서 그들이 다시 회개할 수 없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으니, 아, 구원받는 사람이 죄를 범하면은 그 구원이 취소가 되는 게 아닌가? 그 죄로 인하여서 다시 회개하려고 해도 회개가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히브리서 육 장 육 절 말씀은 신약 성경 중에서도 굉장히 해석이 분분하고 해석하기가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믿었다가 타락하면 다시 회개할 수 없고 새롭게 될 수 없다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 구절은 두 번째 회개가 불가능하다는 의미로 많은 사람들이 이해되어졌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헷갈리지 않으세요? 그래서 구원에 대한 확실한 약속과 하나님께서 보장하신다는 여러 기타 성경의 언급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과 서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런 긴장관계 때문에 이 구절은 칼빈주의자들과 알미니안주의자들 사이에서 아주 치열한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여러분, 칼빈주의자가 누구고 알미니안주의자가 누구인지 잘 아세요? 성경 안에서 같은 복음주의 안에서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달라서 칼빈주의자가 있고 또 알미니안주의자가 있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스도인들 구원의 확실성에 대해서 확고한 입장에 섰던 칼빈주의자들은 이 구절이 마치 구원의 탈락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 굉장히 불편해졌습니다. 그리고 구원이 확실치 않고 언제든지 구원받은 자가 구원에서 탈락될 수 있음을 강조했던 이 알미니안주의자들 사이에서는 이 구절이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구절이었어요. 알미니안주의자들은 성도의 구원이 상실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로 이 구절을 제시했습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이 구절에서 언급된 타락한 자들은 믿음을 저버린 자들이기 때문에 진정한 믿음에서 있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주장 가운데 어느 주장이 더 옳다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두 주장 모두 히브리서 본문과 당시 상황을 고려하면 틀린 주장입니다. 왜 그러는가? 이 구절은 배교의 위험에 처해 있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타락의 길로 가지 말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기 위한 히브리서 기자의 목회적 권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즉 구원받는 자가 타락하여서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것이 진짜 성경의 가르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수도 있다라는 이 질문에도 성경이 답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친히 속죄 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완성하여 주심을 믿으셔야만 합니다. 이 사실은 히브리서 기자도 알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 거룩함을 얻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 이 본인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영원하지만 딱 한 번의 그 죽음을 통하여서 그 희생 제물 되어주신 십자가의 죽음 사건을 통하여서 더 이상 죽음이 필요하고 더 이상 죽음이 필요 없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구약시대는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대제사장이 해마다 똑같은 제사를 드려야만 했는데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시대에는 해마다 드리는 제물인 이 황소와 염소의 피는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속죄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구약시대에는요, 개인마다 매일 드리는 속죄 제사가 있었는데 매일 드리는 제사 역시 죄를 잃어버리지 못하는, 죄를 없지 못했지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심으로써 다시 반복할 필요가 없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은 사하셨은즉 다시 성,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이 앞에 이것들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심판에 사망에 이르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죄들을 용서하여 주셨은즉 어떻게 하셨다? 다시 나의 죄를 위하여, 인간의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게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만일 구원받은 자가 타락하여서 회개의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이 육 절의 말씀이 진짜 사실이라고 한다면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어떤 뜻을 갖고 계시느냐? 우리 아빠 아버지께서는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자를 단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기를 뜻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삼십, 사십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구원하시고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내어 주셔서 찾고자 하시는 자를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히브리서 기자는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라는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영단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완성됐음을 알고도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받은 자의 타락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사건일 정도만큼 그들이 짓는 죄가 아주 심각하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의도적으로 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떠나지 말 것을 강력하게 권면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의 이 말씀, 이 앞에 타락한 자들은 이라고 이렇게 번역된 파라페손타스, 이것을 직역하면 뭐라고요? 그들은 배교하였다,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도 편지하면서 그들은 배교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히브리서 말씀을 읽는 대다수의 독자였던 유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처음에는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잘하다가 로마의 아주 극심하고 심각한 아주 위협적인 핍박과 박해 앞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배교하고 떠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히브리서 기자의 이 갑작스러운 경고의 메시지는 젖먹이 신앙에 머물고 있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 어떤 극심한 박해 중에도 절대 배교하지 말 것을, 정말로 다시는 배교하지 말 것을 강력하게 권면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에도 부끄러운 하나님 앞에서의 죄가 있었습니다. 과거 일제 식민지배 통치하에 있었을 때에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투옥되었다가 출옥한 목회자들이 신사참배를 가담했던 목회자들 향하여서 회개를 촉구했던 일이 있었어요. 신사참배에 가담했던 목회자들은 이를 굉장히 껄끄럽게 여겼습니다. 결국 오랜 대립 끝에 하나였던 대한예수교 장로회는 신사참배를 한 목회자들에게 회개를 촉구했던 이 저항파 목사들을 축출해버리는 또 다른 죄를 범하게 됐습니다. 졸지에 총회에서 쫓겨나게 된 저항파 목회자들은 현재 고신대학교의 전신인 고려신학교를 중심으로 현재 예장 고신고단의 전신인 고려파 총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단에서 저 고신파 목사님들을 쫓아낸 거예요. 예. 우리가 속한 교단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투옥되어 옥고를 치르는 목회자들이 회개를 촉구하자 그분들을 축출한 교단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제백삼 회 총회 때 천구백삼십팔 년 평양 서문밖교에서 개최된 총회에서 신사참배 결의를 물었을 때에 부도 묻지 않고 만장일치로 결의했던 죄에 대해서 팔십 년이 지나서야 회개기도 했습니다. 먼저 했었어야죠. 그때 했었어야죠. 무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도 구원을 받은 성도라도 목회자라도 죽음의 그 저항 앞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투항하지 못하고 죄를 범하는 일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야 됐다는 거예요? 회개했어야 됐다는 거예요. 그때 잘못을 회개하고 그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라고 한다면 아마 우리 한국교회의 이 영적 지형도는 더 발전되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편지를 읽는 유대인 그리스도인 중에도 오늘 본문 육 절에 기록된 이 타락한 자들 중에서, 즉 배교한 뒤에 회개하고 다시 돌아온 자도 있지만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라는 이 말씀은 아마도 극단적으로 드문 몇 명에 관한 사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도 죄와 게으름으로 타락할 수 있음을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받았어도 우리가 죄를 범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즉각, 즉각적으로 납작 엎드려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를 보면 타락을 하고도 제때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닥쳐올 혹독한 결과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게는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 옮기리라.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버가모 교회도 더 무섭게 경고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두아디라 교회 편지하면서 자칭 선지자라는 악녀 이세벨 같은 자를 허용한, 그래서 그들에게 죄를 범하게 했던, 그렇지만 그들이 주어졌던 그 회개를 회개하기는커녕 주님 앞에 더욱더 악랄하게 대적하여 완전히 회개가 불가능한 사람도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에게 임할 징계가 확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를 따라다녔던 이들에게는 아직까지 회개할 시간이 남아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돌아오라는 아버지 하나님에게 거뒀던 헛소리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와의 교제에서 완전히 떠나간 사람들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의 교제 안에서 열매 맺지 못하고 말라 비틀어져 밖에 버림받고 완전히 불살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생명인 줄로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로 나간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채소로 풍족의 열매, 풍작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전혀 쓸모없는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인생을 살고 싶어요? 아니면 하나님께 합당한 채소로 풍족한 것을 얻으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 주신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내가 구원받은 자녀이지만 마땅히 죄를 멀리하고 죄를 끊고 사는 것이 맞지만 내가 믿음이 연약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이 있다고 한다면 돌아서서 회개하고 끊고 주님 앞에서 철저히 낮아지고 회개하여 주님 앞에서 받아 누릴 풍족의 열매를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의 마음밭에는 밀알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은혜의 단비를 받을 준비를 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의 극단적인 사례에서 보듯이 회개하지 않고 더 악한 길로 갈 수 있는 이 위험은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그런 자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히브리서 편지를 받아 읽는 유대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배교로 떠난 자도 있었고 그 말씀 듣고 회개하고 돌아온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인쳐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와 죄와는 전혀 마땅히 상관할 바가 아니고 어울리지 않은 삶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실 그 합당한 채수의 풍족한 열매를 바라고 소망하며 날마다 회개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성장의 길에서 너무너무 많이 벗어나 있었어. 믿음의 그 정도, 믿음의 길로 안내하는 그 안내자의 길잡이의 소리가 전혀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되돌아가는 길의 표시판을 무시하며 삽니다. 자신을 바른 길로 인도하라고 주님께서 보내주신 많은 사람들을 밀쳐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까지 타락한 이들은 하나님의 한시적인 심판 아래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자기를 핏값으로 사신 주님 앞에서 그들이 얻어야 할 상급은 다 잃어버리게 되고 마는 거예요. 이들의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지를 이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하려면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영광스러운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심하게 욕되게 만드는 것과 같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자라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듣는 것이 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적과 같이 부드럽게 자신의 귀에 속삭이고 자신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축복만을 약속하는 또 성공만을 보장하는 그런 말씀에만 귀 기울여 살았습니다. 자라지 않으니 그들이 극심한 환난과 박해에 직면했을 때에 그들은 넘어지는 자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편지를 읽는 당시의 유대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이 편지를 지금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넘어지고 실패하지 않으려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회개했, 실수했을 때에 즉시 하나님 앞에 뉘우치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이 베풀 만한 자비를 베푸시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구원을 약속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실 뿐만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신 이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날마다 은혜의 비는 풍족하게 내려주시는데 우리가 받을 그릇이 못 되어서, 우리가 준비되지 못하고 우리가 좋은 밭이 되지 못하여서 그 하나님의 풍성한 채소, 하나님의 그 풍족한 열매, 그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 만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의 초보 단계를 기초로 성숙한 대로 나아가기를 지금도 간절히 바라고 열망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회개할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회개치 않고 배교의 길로 돌아서게 된다고 한다면 이세벨에게 주어졌던 돌이킬 수 없는 극단적인 경우가 무서운 현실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메시지가 이 편지를 읽었던 당시 당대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들에게 주신 메시지임을 기억합시다. 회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인 나에게 주시는 은혜임을 기억하고 죄로 넘어질 때마다 날마다 날마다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복이 됨을 믿으며, 그것이 회개 열매로 맺어짐을 믿으며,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속된 자녀들에게 주시는 풍성한 은혜 열매임을 믿으며 날마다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